정부는 국민 여러분이 안전한 추석 연휴를 보내실 수 있도록 가급적 고향, 친지 방문과 여행을 자제하고 집에서 명절을 보내시기를 권고드리고 있습니다. 집에 머무르며 휴식하는 명절 분위기 조성을 위해 비대면 문화활동을 적극 지원하고자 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공공이 보유한 다양한 비대면 분야의 즐길거리를 제공, 안내하고 있습니다. 예술의 전당, 국립극장 등 스물아홉 개 국립공공기관이 보유한 공연, 전시, 도서 등 온라인 콘텐츠들을 무료로 개방하고 이를 집콕 문화생활이라는 하나의 사이트에서 통합하여 안내 제공할 계획입니다. 또한 시월 사일까지 네이버 티비와 유튜브에서 연극, 오페라, 뮤지컬 등 온라인 특별 공연을 상영할 계획입니다. 가족 집콕놀이 공모전, 온라인 미술주간 및 문학주간, 온라인 한복 상점과 같은 온라인 추석 특별 문화 행사도 개최하여 비대면 문화활동 분위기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가족 친지들과 영상으로 안부 인사를 할 수 있도록 여러 사람이 동시에 접속할 수 있는 영상통화 서비스를 안내할 예정입니다. 또한 각 방송사는 추석 기간 동안 온 가족이 함께 시청할 수 있는 오락 프로그램, 공감 힐링형 특집 다큐 등 가족 친화형 프로그램을 편성할 예정입니다. 케이블 티비 등 유료 방송사도 국민들이 부담 없이 영상 프로그램을 시청할 수 있도록 쿠폰, 할인, 경품 이벤트 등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재난방송 주간 방송사인 케이비에스는 추석 연휴 감염병 예방을 위한 국민 행동 요령을 제작하여 방송하고 다른 방송사에도 공유할 계획입니다. 이번 명절이 방역상 중요한 시기라는 점에서 구월 이십팔일부터 시월 사일의 명절 기간 동안 국민 행동 요령 등 방송물이 집중적으로 노출될 수 있도록 각 방송사에 협조를 요청드립니다. 아울러 방송 프로그램 제작 과정에서도 출연자 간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여 시청자 여러분들이 사회적 거리두기 취지를 잘 인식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정부는 추석 기간 전국민적인 거리두기 소통의 일환으로 국민 참여 쉼 백일장 공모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번 공모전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나에게 쉼이란 어떤 의미인지를 주제로 시나 시조를 작성하여 오는 구월 이십일까지 보건복지부 따스아리 공식 블로그를 통해 제출하시면 됩니다.
추석 연휴 기간 집에서 쉬면서도 마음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한다는 쉼의 의미에 동참할 수 있도록 다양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이번 백일장에 참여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